샌프란시스코의 슈퍼스타 이정후의 24번째 출전 경기가 개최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현재 홈구장에서 밀워키와의 4연전을 진행하는 일정 중이며 1승 1패를 기록한 상황에서 세 번째 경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대결은 양팀 에이스 투수들의 맞대결로 펼쳐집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선발은 로건 웹, 밀워키 선발 투수는 페랄타입니다. 페랄타는 2018년 밀워키에서 데뷔해 7시즌째 팀의 에이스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무시무시한 투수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7시즌 동안 평균 자책점이 3.79 수준입니다. 우투수로 평균 구속이 95마일 정도지만 컨디션이 좋을 때는 99마일까지도 던질 수 있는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 투수입니다. 그런데 올 시즌 초반에는 매우 훌륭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경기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이 1점대를 기록 중입니다. 이정후는 불행히도 전날 경기에서 무안타로 침묵했고 팀도 대패하면서 기분이 그리 좋지 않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적이 오르락내리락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어 오늘은 안타를 칠 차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불안정한 패턴이 계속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정후는 타율이 크게 하락하면서 3할 1푼 5리까지 추락했습니다. 만약 이번 경기에서도 에이스 투수를 상대로 무안타가 된다면 2할 9푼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이고, 갑자기 긴장되는데요. 메이저리그 공식 사이트에서는 그럴 가능성이 낮다고 평가한 것 같습니다. 이정후가 2025 시즌 3할 타율을 달성할 가능성이 있는 6명 중 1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메이저리그 전체에서 말이죠. 에런 저지, 골드슈미트, 오클랜드의 제이콥 윌슨, 트레버 스토리, 스티븐 콴, 그리고 이정후였습니다. MLB.com은 이정후는 홈런 3개, 3루타 2개, MLB 최다인 2루타 10개를 기록하는 등 장타율 6할을 기록 중이다. 밥 멜빈 샌프란시스코 감독은 이정후를 1번 타자가 아닌 3번 타자로 기용하는데 이정후는 스피드뿐만 아니라 정확함과 장타력으로 기대에 부응하고 있다. 지난해 MLB에선 3할 타율을 달성한 타자가 단 7명에 그쳤다. 라면서 이정후의 활약이 얼마나 대단한지 강조했습니다. 잠시 부진해도 다시 반등하면 되니 크게 신경 쓸 일은 아니지만 응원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기세가 계속 유지되길 바랄 수밖에 없겠죠. 이정후는 오늘 다시 샌프란시스코의 전통 유니폼을 입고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곧 5월인데도 샌프란시스코 기온이 체감온도 9도라고 합니다. 꽤 쌀쌀하죠? 우투수를 상대하는 만큼 플래툰을 가동하면서 1번 타자 야스트렘스키, 2번 타자 아다메스, 그리고 이정후, 다음은 채프먼, 플로레스, 라모스, 웨이드 주니어, 베일리, 콕스가 라인업에 포함되었습니다. 한편 로건 웹은 불안한 출발을 보였지만 역시 저력이 있었습니다. 1, 2루 위기 상황에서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위기를 극복했고 그 이후 이정후가 투아웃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이정후는 왠지 힘이 없어 보였고 경기 초반이라 그런지 관중들의 응원 소리도 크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정후는 초구 151km 패스트볼을 그냥 지켜봤습니다. 점점 초구에 대한 적극성이 줄어들고 있었죠. 이어서 145km 위 체인지업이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면서 이정후가 불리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요즘 불리한 카운트에서 타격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는 것 같네요. 그렇다고 이 정도에 그냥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투 스트라이크가 되면 그때는 존 안에 들어오는 공은 거의 대부분 타격을 시도하면서 투수의 투구수를 늘리고 유인구에는 속지 않습니다. 페랄타는 앞선 1, 2번 타자를 쉽게 요리해서인지 이정후도 빨리 정리하고 싶었나 봅니다. 3구째에 151km 패스트볼을 다시 던졌는데 이정후가 완벽하게 쳐내면서 첫 타석부터 안타를 신고했습니다. 타구 속도는 145km였고 발사 각도도 13도로 올라갔습니다. 오랜만에 시작부터 안타로 출발하니 속이 좀 시원하네요. 이러면 이정후는 절반 성공을 한 셈이죠. 아니, 4타수 1안타는 정말 원하는 결과가 아닙니다. 그리고 물론 팀도 승리해야겠죠. 이정후가 안타를 치고 나갔지만 채프먼은 스트레이트 삼진으로 아웃되면서 이정후는 더 이상 진루할 수 없었습니다. 로건 웹은 이외에도 불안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점점 컨트롤이 좋아지려는 순간에 누가 봐도 스트라이크인 패스트볼을 심판이 볼로 판정하면서 중계진도 놀랄 정도였고 노아웃의 볼넷으로 주자를 출루시키면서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만루 상황까지 겪어야 했으나 다행히 잘 마무리했고 로건 웹이 벤치로 돌아갈 때 강한 불만의 표정을 지으며 무언가를 중얼거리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경기는 투수전 양상이 확실해 보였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3회까지 이정후의 안타가 유일했습니다. 4회에 이정후가 선두타자로 다시 나서게 되었습니다. 초구를 잘 골라내면서 볼을 얻었고 이정후는 두 번째 공에 좀 더 적극적으로 타격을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3구째에 또 심판이 오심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누가 봐도 볼인 공을 스트라이크로 콜하면서 중계진도 다시 한번 황당해했습니다. 심판이 스트라이크를 부르는 순간 저도 모르게 소리를 지르게 되더라고요. 이정후는 다행히 침착했습니다. 아마 속으로는 짜증이 났겠지만요. 그리고 불리한 볼카운트 상황에서 매우 낮은 커브볼이 날아왔는데 속을 뻔한 상황에서도 타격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공이 바운드가 될 줄 알았는데 내야 인필드 플라이아웃이 되면서 허탈하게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2타수 1안타, 페랄타의 컨디션을 보면 6회에 다시 한번 대결할 것 같더라고요.
기록이 말해주듯이 페랄타가 데뷔 이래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고 샌프란시스코 타선도 약한 편이다 보니 이 경기는 1, 2점 차이로 승부가 날 것 같았습니다. 과연 그렇게 될까요? 양팀이 점수를 내지 못한 상황에서 6회 말 이정후가 페랄타와 세 번째 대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다메스가 선두타자로 중전 안타를 치고 나가면서 이정후에게 좋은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순간 분위기가 고조되었습니다. 전날은 팬들이 분위기를 끌어올렸지만 이정후가 응답하지 못했죠. 이정후가 과연 에이스를 상대로 멀티히트로 무너뜨릴 수 있을지 주목되는 가운데 페랄타가 초구에 체인지업을 선택했습니다. 그것도 낮고 정확하게 바깥쪽으로 들어갔는데 이를 이정후가 제대로 당겨쳐서 이 경기 멀티히트를 완성했습니다. 타구 속도가 이번에도 165km로 제대로 맞았습니다. 그런데 왜 2루타가 되지 못했느냐? 우익수 정면으로 날아갔기 때문입니다. 타격하는 순간에는 2루타가 될 줄 알았거든요. 페랄타는 5회까지 무실점으로 최고의 피칭을 선보였는데 이정후에게 연속 안타를 맞고 6회에 제대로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4번 타자 채프먼까지 볼넷을 내주면서 결국 페랄타는 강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밀워키는 수비 실수까지 겹치면서 6회에만 4실점을 했고 이정후도 득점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런 장면을 원했죠. 이정후가 분위기를 고조시키면서 한순간에 팀이 몰아치더니 점수를 뽑아내는 장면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정후는 7회에 루키 투수를 상대로 내야 안타까지 만들어내면서 이번 경기 멀티히트를 완성했습니다. 타율은 3할 3푼 3리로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전날 수비 불안으로 대패했던 부분을 만회하면서 시리즈 2승 1패로 앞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내일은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